김정은이 절대 종전선언 못하는 이유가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. 어, 칠십 년 넘게 전쟁이 없어가지고 사실상 종전 같은 느낌이 나는 오늘날이지만 남북한은 전쟁을 쉬고 있는, 엄연히 전쟁 중인 상태란 말이야. 요거 그냥 종전협정 맺어가지고 끝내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우리 정은이는 절대 불가능하단 말이야. 그 이유를 하나의 일화로 설명하자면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때문에 먹을 것과 기름이 부족해 통곡한다는 소식이 들리자 우리 정은이가
야, 지금 전쟁 중인데 너희들이 궁핍하게 살아도 임마 불만을 가지면 안 되지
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냈단 말이야. 또 하나의 일화로는 북한 최전방 군인들은 한국이 잘 사는 게 육안으로 보이기 때문에
남조선이 잘 사는 거는 맞아. 근데 우리가 지금 힘든 거는 지금 전쟁 중이라 남조선에 미군이 있어가지고 국방비에 많은 돈을 써야 되기 때문이야
라고 가르친단 말이야. 한마디로 정은이가 종전선언 못하는 이유는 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전쟁이라는 핑계거리가 필요하기 때문이란 말이야.
안녕하세요. 정은씨, 이제라도 전쟁을 끝내고 인민들을 행복하게 해줍시다.
아니 형, 그러면 내가 핑계거리가 없잖아.
사람이 먼저입니다.
그러면 형네는 왜 자살률 일인데?
지금 전쟁 중이잖아, 이 새끼야.